서울 내 집 마련이 지금 2030 세대가 바로 안 됩니다. 아리팍 제일 비싼 84제곱이 46억 6천을 하는 시대고, 웬만한 아파트가 10억대를 넘어요. 그 전세가가 6억대라고 했을 때 실투자금이 최소 4억대는 드는, 그럼 지금 2030이 4억을 어디서 모아요? 4억이란 돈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4억 모으려면 지금 2, 300번은 2030 직장인이 한 달에 저축을 150씩 한다고 칩시다. 그럼 150 곱하기 12개월 하면 1800이에요. 이거 곱하기 10년 해도 못 모으는 돈이에요. 그럼 딱 이 숫자가 봤을 때 뭐가 나와요? 이생망, 이번에 서울 내 집 마련하는 거 끝났구나, 다 엎어버리자 그냥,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데, 자, 그럼 서울 그래프를 한번 봅시다. 2009년부터 해서 2022년까지 지금 13년여의 그래프인데, 최근 현 정부가 들어선 최근 5년에 급등을 했다. 그러니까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좌절을 하는데, 그럼 그 전 시기가 어떠냐? 2009년부터 2014년까지는 하락 내지는 약보합입니다. 그리고 지금 파란색이 매매가 그래프고 자주색이 전세가 그래프인데, 그럼 이게 계속해서 최근 4, 5년처럼 계속해서 급등하느냐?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아요. 저거는 다시 안정세를 찾고 다시 이렇게 약보합 내지 뭐 폭락 이런 것까지는 없습니다. 그건 그냥 내 희망사항일 뿐이고, 자본주의 사회는 기본적으로 장기 우상향하는 거예요. 집값은. 그거는 인정하고 가져야 돼요. 저는 상승론자도 아니고 하락론자도 아니고 그냥 이 자본주의 사회의 하나의 시장 참여자로서 부자가 되고 싶었고 어릴 때부터 젊을 때부터 되고 싶었던 사람인 건데, 분명히 이런 급등은 계속 나타나지 않아요. 다만 그렇다고 10년 전 가격으로 집값이 되돌아가는 일은 절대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게 자본주의의 근간이에요. 그러면 어떤 마인드를 갖고 계셔야 되냐면, 어느 정도 하락을 한다고 치더라도 12억, 13억을 하는 아파트가 하락을 해서 10억 또는 10억 아래 뭐 9억까지 떨어졌다고 칩시다. 그래도 지금 2030은 택도 없는 금액인 거예요. 그 금액도 굉장히 많이 빠진 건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그때 가서 마냥 집값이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는다고 해서 그 금액이 2030 입장에서 지금 싸다 라고 생각하는 수준까지는 내려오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서울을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걸 잊으시면 안 돼요. 내가 지금 서울 집을 못 사더라도 내가 가진 돈이 몇 천만 원밖에 없어, 1억이 안 돼 라고 할지라도 내 시야는 항상 1번은 뭘 보고 있어야 돼요? 아리팍이 46억 6천을 찍었네, 강남이 지금 어떠네, 서울시장이 어떠네, 이거 먼저 항상 보기 시작해야 돼요. 결국은 서울을 내 집 마련을 할 거잖아요. 내가 지방에 산다고 치더라도 서울에 내 자산을 파킹 시켜놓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계속 보고 있어야 되지, 무작정 어디 지방만 계속해서 거기에 빠져 있으면 안 돼요.
많은 투자자들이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 지방에 3천, 2천짜리 찾아다니다가 돌고 돌았더니 서울 집값은 저기 가는 거를 캐치하지 못하고 있었던 투자자들 입장에서. 그래서 항상 서울을 먼저 보고 있어야 된다. 다시 그래프를 보면 이게 무작정 상승하진 않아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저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를 볼게요. 그러니까 파란색이 매매가 그래프, 자주색이 전세가 그래프인데 그거를 갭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리고 결국 우리는 전세를 끼고 집을 사기 때문에 지금 대출이 많이 안 나오니까 그러면 그게 실투자금이 됩니다. 그럼 얘가 다시 붙는 때가 와요. 지금 2022년 이제 2월에서 3월인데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죠. 그래도 지금 2020년 임대차 3법 때문에 그나마 약간 올라갔던 거예요. 근데 반대로 2014년경 어때요? 갭이 굉장히 붙어 있죠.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가격이 하락해서 내가 살 수 있다는 게 아니라 물론 그래도 싸지는 시기가 있긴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 갭이 다시 붙는 때가 온다는 겁니다. 이 매매가와 전세가 그 비율을 말하는 건데 이게 자꾸 벌어졌다 좁혀졌다 해요. 이 원리를 이해해야 돼요. 이게 붙는 때가 온다. 그럼 예를 들어 지금은 갭이 4억이었는데 그게 2억으로 붙는 때도 온다. 1억으로 붙는 때도 온다. 그럼 이 시장을 계속 보고 있어야 이게 지금 붙었구나가 보인다는 거죠. 그럼 이거를 한 축에서는 강남을 필두로 서울, 아파트, 매매가, 전세가, 율의 차이, 그래프의 변동, 이거를 계속해서 예의주시하고 있어야 되고, 다른 한켠에서는 또 뭘 하고 있어야 돼요? 늘 얘기를 하는 시야를 전국으로 넓히라는 거예요. 그게 수도권이든 지방이든 지방광역시든 인구수 50만 이상의 중소도시든 인구수 20, 30만의 소도시든 아니면 요즘 같은 경우는 아예 10만 단위급이든 또는 그 아래든 거기서 자산을 증식시키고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3천을 모았어. 그럼 이거를 2년 뒤에 저축만으로 해봤자 거기서 거기잖아요. 이거를 내 저축 플러스 투자를 통해서 이거를 뭐 5천 이상, 7천, 1억 이런 식으로 불리는 작업을 동시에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늘 얘기 드리죠. 뭐 지방에 무슨 투자를 하냐, 그게 아니라 거기서도 투자를 절대 하면 안 되는 데가 있고 지금 해야 될 때가 있고, 같은 시 안에서도 급지에 따라서 많이 거품인 지역이 있고 아직 상대적 저평가인 지역이 있고, 이 작업을 실질적으로 하고 있어야 된다. 이것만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뭘 잊으면 안 된다고요? 저는 우리 김부투TV 구독자분들이 지방 떠돌이가 되길 바라지 않습니다. 집이란 건 이왕이면 수도권에 있으면 좋은 거예요. 이왕이면 서울에 있으면 좋은 거고 강남에 있으면 더 좋은 거예요. 내가 강남에 살든 안 살든 내 부동산이, 내 아파트가 강남에 있으면 좋은 겁니다. 이 두 가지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그래프를 보면 이거는 지금 이제 매매 전세 가격 변동을 나타낸 건데, 이제 출처는 KB고 이제 아실 사이트고요.
자, 2006년부터 해서 2022년까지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파란색은 매매가 그래프고 빨간색은 전세가 그래프인데, 최근 3년 보면 둘 다 급등을 했잖아요, 이 지수 자체가. 근데 재미난 거는 한 2011년경부터 어떻게 되나요? 매매 지수가 빠진단 말이에요. 근데 전세 지수 주황색은 어때요? 2011년부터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두 개가 딱 만나서 오히려 매매 지수보다 전세 지수가 더 치고 가는 구간이 생기죠. 이게 지금 여기 2013년부터 해서, 그럼 이게 아까 설명드린 걸로 치면은 뭐예요? 전세가율이 점점 점점 올라가서 그 갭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갭이. 집값 하락도 약간은 있었지만 그게 2, 300번의 월급쟁이가 싸다고 느낄 정도로 하락해서 살 수 있다는 뜻이 아니라 전세가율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투자금이 그만큼 덜 든다. 이런 시기가 분명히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2013년부터 쭉 해가지고 2018년까지는 오히려 전세 가격 지수가 더 높죠. 파란색 매매 가격 지수보다. 그러다가 이게 다시 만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때요? 다시 파란색 매매 지수가 쭉 치고 올라간다. 그럼 이게 다시 어떻게 되냐? 다시 저 매매 지수가 전세 지수 밑으로 떨어지는 때가 반드시 옵니다. 그럼 지금 2030은 이거를 뭐 굳이 매일같이 할 필요는 없어요. 이게 뭐 주식처럼 매일매일 바뀌는 건 아니니까. 근데 지금부터 제대로 된 부동산 공부를 하면서 이거를 계속 보고 있어야 지금이 기회구나. 내가 2022년 초부터 시장을 바라보기 시작했는데 지금이 진짜 기회구나. 내 집 마련의 타이밍이구나. 이거를 캐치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다른 한쪽에서는 실행에 옮기고 있어야죠. 전국으로 시야를 넓혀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수도권에서 상대적으로 싼 걸 찾든 지방을 가든 지방 광역시 시장을 가든 중소도시를 가든 소도시를 가든, 상대적으로 지금은 수도권에 비해서 지방에 덜 오른 데가 찾기 쉽다는 거고, 그럼 내가 할 일은 편견을 버리고 제대로 부동산 공부를 시작을 해서 단순히 또 공부로만 멈추지 말고 실행까지 옮긴다. 제대로 공부를 하면 내가 지금 투자해서 2년 동안 손실 볼 확률은 거의 없어요. 그리고 부동산이란 건 기본적으로 레버리지를 활용하잖아요. 전세 레버리지, 담보대출 LTV 레버리지를 활용하기 때문에 소액 투자금으로도 큰 수익이 가능하다. 주식처럼 상대적으로 그런 신용 레버리지를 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경공매를 활용을 하면 지금 너무 좋다. 왔다 갔다 피곤하지 않나요? 2030이 그거 안 하면 뭐 할 거예요? 그걸 5060이 하고 있을까요? 2030이니까 할 수 있는 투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움직여야 되고요. 제대로 된 공부를 통해서. 근데 앞에 것도 강조를 한 번 더 해드릴게요. 강남을 필두로 서울, 강남 3구, 마용성광, 위로는 노도강, 아래는 금관구, 이런 데에 아파트들의 매매 전세 흐름, 전세가율, 이거를 계속해서 체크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큰 그림으로는 대선 얼마 안 남았죠. 이후에 정책적인 변화들, 정책적인 변화가 뭘 가져와요? 대출 비율을 바꾸고요. 세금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일반 대중의 심리가 바뀌어요. 그럼 거기서 또 달라진다. 예를 들어 다주택자 뭐 양도세 중과를 풀어줬대. 그러면 그걸 단순히 아, 부자들 왜 풀어줘요? 이런 차원이 아니라 거기에 이념을 입히지 마세요. 그냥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하나의 참여자로서 그렇게 됐을 경우에 어떻게 될까 시장이, 반대로 만약 세금을 더 욱죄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시장이, 이런 거를 내 바램을 너무 입혀서 거기 꽂혀 있지 말고 냉정히 시장을 관찰할 수 있어야 된다. 서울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시기는 반드시 옵니다. 제가 이거를 16년째 보고 있어요. 단연코 이 시기는 또 온다. 김부투TV 구독자분들의 서울 내 집 마련을 응원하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